이 배민커넥트의 최대 장점이 내가 원하는 날, 하고 싶은 날, 하고 싶은 시간에 할 수 있어요. 한 시간이 됐든 삼십 분이 됐든 한 건이 됐든 두 건이 됐든. 안녕하세요, 현지인입니다. 제가 배민커넥트를 하는 걸 보, 보시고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한테 물어보셔서 이, 이번 기회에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자기가 평상시에 타던 그 자전거를 이용해서 뭐 운동도 하고 소일거리로 잠깐 용돈벌이 할 수 있는 게 딱 좋은 것 같아요. 배민커넥트 활동하는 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인터넷에서 배민커넥트 검색하셔가지고 여기 들어가시면 돼요. 지원하기라고 있어요. 배민커넥트 지원하기. 여기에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그대로 따라가면 돼요. 전체 동의, 뭐 필수 정보, 개인 자기 정보, 이름 쓰고 전화번호, 핸드폰 번호 쓰고 생년월일 쓰고 주소, 이메일 주소 쓰, 쓰고 제일 아래쪽에 보면요, 추천인 코드라고 있어요. 추천인 코드를 쓰시면 추천인한테도 만 원을 주고요, 본인한테도 만 원을 줘요. 배민커넥트 측에서 이만 원을 지원을 하니까 이거 쓰시고 만 원 받으시는 게 좋겠죠. 뭐 안 쓰시고 안 받으셔도 무관합니다. 현지인 아이디 비씨 칠팔일일구 이거 쓰시고 지원서 작성을 하면 온라인 교육을 받으라고 사이트 주소를 알려줘요. 그러면 거기 들어가서 동영상 몇 개 보시면 돼요. 안전교육 같은 거니까 시청하시면 돼요. 키트 선택 구매, 이거는 뭐냐면 배달을 하기 위해서 제일 필요한 게 가방이 있어야 돼요. 음식을 담을 수 있는 가방이. 집에 있는 가방으로 하셔도 돼요. 이게 웬만한 가방은 이 폭이 좀 좁아서 음식이 좀 큰 음식은 잘 안 담기는 수가 있어요. 돈가스 같은 거, 피자는 당연히 안 되고. 그래서 이 배민 측에서 구입을 해야 돼요. 요거 사시는 거 추천드려요. 비슷한 가방이 있으면 집에 있는 가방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그렇게 하셔가지고 뭐 바로 배달하시면 돼요. 승인이 떨어지면 앱을 보내줘요. 배민 측에서 스토어에서 다운받는 것이 아니고 지원자한테만 별도로 보내주는 앱이 있어요. 그거를 까시면 돼요. 이 배민커넥트의 최대 장점이 내가 원하는 날, 하고 싶은 날, 하고 싶은 시간에 할 수 있어요. 한 시간이 됐든 삼십 분이 됐든 한 건이 됐든 두 건이 됐든. 하다 보면 힘들다, 뭐 하기가 싫어졌다 이럴 경우가 있어요. 고객이나 가게, 점포 사장님이 스트레스 주는 경우는 없어요. 고맙습니다, 감사합니다, 뭐 이렇게 친절하지 스트레스 주는 경우는 없더라고요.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길을 잘 못 찾아가지고 헤매다 보면 제가 좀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. 그런 경우는 앱을 꺼버려요. 그냥 진행 중인 거는 종료를 해야죠. 종료하기 전에 앱, 그 주문 앱은 미리 끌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콜이 안 들어옵니다. 그리고 좀 한 뭐 십 분이나 한 시간 정도 이렇게 쉬다 보면 또 이제 기분이 풀리고 다시 하고 싶어져요. 그럼 그때 다시 또 앱을 켜면 돼요. 언제든지 내가 하고 싶을 때 했다가 하기 싫으면 바로 종료할 수 있는 것이 배민커넥트의 최대 장점입니다. 여기에 보면은 시간당 평균 만 오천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초보자는 좀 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, 좀 숙달되면 길, 길을 잘 알아야 돼요. 집을 잘 찾아가야 돼요. 길눈이 밝으신 분들이 유리하겠죠. 도보로 하는 한 오천 원, 시간당 오천 원 정도밖에 안 될 것 같고, 자전거를 해야 시간당 만 원, 숙달되면 한 만 오천 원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제 생각입니다. 배송 수단에는요, 자동차가 있고요, 그림에는 없지만 오토바이가 있어요. 자전거, 킥보드, 그 다음에 전기 자전거, 이거 다 그냥 통칭해서 전기 자전거로 불러요. 자동차, 오토바이, 전기 자전거, 그 다음에 도보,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. 네 가지가 있는데 편하신 거 골라서 하시면 되고요. 음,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걸로 하시는 게 좋아요. 나는 오토바이도 잘 타고 집에 오토바이가 있다, 이런 분들은 당연히 오토바이로 하셔야죠. 자전거를 잘 타고 자전거가 있다, 이런 분들은 당연히 자전거로 하셔야죠. 자전거를 좀 탈 줄은 아는데 잘은 못한다, 이러신 분들은 좀 전기 자전거 쪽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그리고 굳이 뭐 이거 하려고 뭐 새로 사는 거는 좀 추천 안 드리고요. 있는 거 가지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어차피 아, 나 자전거를 하나 사고 싶었다, 그런 분들은 뭐 하나 사, 장만하셔도 좋겠죠. 이제 자전거 종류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, 로드바이크는 비추해요. 장거리 속도 내는 데는 진성이 좋아서 속도는 빠른데, 이 배달일 하는 거는 장거리가 아니에요. 보통 한 이, 삼 킬로미터 내에서 하기 때문에 골목골목 이렇게 다니는 데는 불리해요. 엠티비나 하이브리드 생활자전거 이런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로드바이크는요, 상체를 많이 숙여야 돼서 음식물이 기울어져요. 음식물이 기울어지면 뭐 국물이 쏟아질 수도 있고 음식이 흐트러져요. 그러면 고객들한테 크레임 걸릴 수가 있어요. 고객이 취소를 해버리면 배송하는 사람이 다 변상해야 돼요. 뭐 운동도 하고 소일거리로 잠깐 용돈벌이 할 수 있는 게 딱 좋은 것 같아요. 실제로 한 육십 대 부부가 같이 저녁 먹고 바람 쐬러 나오시는 거 봤어요. 부인은 차로 배달하고 남편은 자전거로 배달해요. 그래갖고 그 업, 업체에서 만난 경우도 있더라고요. 아유, 막 자랑해요. 아유, 저 사람 우리 와이프라고, 우리 둘이 배달하러 나왔다고 이렇게 그냥 그러신 분들도 있어요. 저녁 드시고 바람 쐴 겸 운동할 겸 그렇게 나와서 한두 건씩 해서 <laughs> 뭐 그렇게 용돈 벌어 쓰시더라고요. 뭐 보기 좋더라고요. 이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